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이천 장호원과 근접한 충북 음성 감곡면에 나와 있습니다. 저기 앞쪽으로 장호원과 감곡 시내가 약 2km 정도 떨어진 아주 멋진 농가주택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특징은 복숭아 밭을 약 40주 정도 재배하고 계시는 농가주택이라는 것입니다. 물건지 경계를 보겠습니다. 이쪽 수로 옆으로 보이시는 이 안쪽 복숭아 밭이 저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경계를 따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6m 이상 되는 아스콘 깨끗한 도로를 접하고 왼쪽으로 아주 길게 길가에 붙어서 멋진 곳에 위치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변 전경은 이렇게 황금 들판으로 된 논과 예산, 그리고 인근에는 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의 경계를 따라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 길 안쪽으로 지금 이렇게 아스콘을 길게 접하고 감곡 햇살의 복숭아가 이제 막 다 수확을 끝내고 전부 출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연소득으로 복숭아 작물만 약 2천만 원 이상의 수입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힘드시다고 이제 농사를 접으시고 편하게 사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길을 따라서 약 100m 이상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주변으로 이렇게 다른 농가주택도 보이고요. 저희 지역은 농림지역의 한 필지는 대지이고 한 필지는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500제곱미터, 약 151평 대지 상태이고요. 그리고 복숭아 밭은 답으로 돼 있고요. 1775제곱미터, 약 537평으로 총 688평의 아주 커다란 농지를 갖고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저희 농지 복숭아 밭의 경계에 와 있습니다. 이쪽이 저희 농가주택 부분이 되겠고요. 이쪽으로 농가 창고가 되겠습니다. 장호원 시내까지는 2km, 감곡 IC는 6km로 차량으로 10분 이내 도착하고요. 감곡장호원역까지도 2km 이내로 금방 접근이 가능합니다. 서울 가는 버스가 감곡터미널에서 20분마다 있고 약 50분 소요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등 모든 인프라는 2km 이내에 있어서 생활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수확을 다 끝냈습니다. 추석 맞이해서 전부 다 완판하셨고요. 지금 십수년째 무농약 친환경 농법으로 인정받고 완판이 되어버린 저희 복숭아 농장이 되겠습니다. 농장 경계로는 이렇게 옆에 논과 단차로 구분이 됩니다. 농장 안쪽으로는 창고가 한 동, 비닐하우스로 이렇게 쓰시기 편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숭아 밭으로 이용 중인 과수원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텃밭도 작지만 드실 만큼만 재배하고 계십니다. 차량은 이런 식으로 세워두셔도 되고요. 또 창고 쪽으로도 이렇게 비 맞지 않게 차량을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사과나무와 각종 과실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희 농가주택의 주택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택 또한 이 아스콘 길과 길게 맞닿아 있습니다. 준공연도는 2001년 12월로 약 21년 지났지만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조적조 슬라브로 준공되었습니다. 향은 남동향이 되겠고요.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또 찜질방처럼 사용 가능한 별도의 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 중이고요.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태양광 3km가 준비되어 있어서 전기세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주택 뒤쪽에 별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이 아니고요. 별도의 건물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도 보시면은 별도의 세대가 거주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넉넉한 공간인데 현재는 창고로 사용 중이십니다. 이런 공간이 또 숨어 있습니다. 외벽은 호박석으로 아주 이쁘게 집을 잘 가꾸셨습니다. 어르신께서 아주 깨끗하게 관리하셨고요. 지금 현재 지하수 사용 중이시고요. 개별 정화조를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보여드린 곳이 저희 농가주택의 별채가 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이제 저희 주택의 본 살림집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구분이 가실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으로요. 왼쪽이 저희 농가주택으로 사용하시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장독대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주방에서 나오시는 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향은 남동향으로 항상 햇빛이 잘 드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보시면 작은 정원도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대문 쪽으로 나무 대문이 있고요. 정원수와 잔디밭이 아주 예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나무와 잔디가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경계는 나무 울타리로 명확하게 나눠집니다.
소나무도 굉장히 예쁘게 자리를 잘 잡았고요. 귀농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복숭아 나무도 약 20년 돼서 아주 튼실하고요. 매년 알짜 수입을 갖다 줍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텃밭 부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인분의 정성이 느껴지도록 조적조이지만 벽돌과 호박석으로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들어가시는 현관이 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주택을 구경시켜 드릴게요. 주택의 전실이 되겠습니다. 전실 부분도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저희 주택은 방 3개, 욕실 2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장의 크기랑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은 방이 굉장히 크게 잘 나 있습니다. 양쪽으로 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저희 주택의 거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으로 아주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서 거실 부분도 상당히 큽니다. 이쪽이 소파 부분이고요. 이쪽으로 TV를 두셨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이쪽 방도 지금 보시면 화장대 놓을 공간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커다란 창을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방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를 두시고도 아주 넉넉합니다. 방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저희 거실 부분이고요. 주방은 분리형으로 완전히 개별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0년 된 주방이지만 그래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주방이 별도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문으로 저희 실과 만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여시면 장독대가 보입니다. 저희 주택의 주방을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공용욕실이 되겠습니다. 욕조까지 갖춰진 아주 멋진 그런 욕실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는 햇살이 들어오게끔 커다란 갤러리 창이 뚫려 있네요. 이쪽으로는 또 창고로 쓰시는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잡다한 물건들을 넣어두기 좋으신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귀농하셔서 농사도 지으시고 또 복숭아 나무가 너무 잘 관리되어 있어서 매년 일정한 수입이 나오는 아주 멋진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장호원 시내, 감곡 시내와 아주 인접해서 교통이 편리하고요. 각종 인프라도 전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런 주택에 귀농하셔서 즐거운 전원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밖에 나왔고요. 주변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벌써 황금 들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스콘 도로와 길게 접한 저희 주택입니다. 어느 한 곳 막히지 않은 이런 청정한 시골 지역에서 건강한 전원생활 하시면 아주 행복한 삶이 될 것 같습니다. 문의사항은 저희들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음성군 감곡면에 나와서 농가 주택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충청북도 음성군 감곡면의 장호원역과 감곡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농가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688평이고 건축 면적은 46평이며 별채 포함입니다. 주택은 조적조 슬라브 단층 구조이고 주차는 3대 이상 가능합니다. 방은 3개, 욕실은 2개이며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2001년 12월에 건축되었고 기름 보일러와 지하수 사용하며 오폐수는 개별입니다. 6m 아스콘도로를 100m 이상 접한 접근성 좋은 곳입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